미래를 알고 있다. 돈을 벌기에 이것보다 좋은 초능력은 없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내가 어떤 코인을 샀는데 이게 곧 떨어질 거라는 걸 안다? 일찍 팔아서 손실을 최소화하겠죠? 반대로 어떤 코인이 곧 폭발적인 상승을 할 걸 알고 있다. 바로 구매해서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초능력이 있는 시대를 살고 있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기술과 자동화를 조합하면 방금 말씀드린 케이스들처럼 믿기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심화편 강의에서는 약간의 기술이 들어간 코딩과 메이크의 노코딩 자동화를 결합시켜서 언제 코인을 사야 하는지 또 언제 코인을 팔아야 하는지 정답지를 예측하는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메이크로 자동화 시나리오를 만들 때 불편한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코딩과 결합하는 게 힘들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메이크의 에스에스에이치 모듈을 잘 사용한다면 필요한 프로그램을 서버라는 공간에 만들어 놓고 메이크 시나리오의 자동화를 통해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셋업을 사용해서 텔레그램 봇을 같이 만들어 볼 거고요. 코인, 코인 매수 혹은 매도에 대한 정답지를 자동으로 알 수 있도록 특정 시그널 조건들을 세팅해 놓고 해당 조건이 맞을 때 텔레그램으로 알림이 오도록 하는 봇입니다. 여기서 오늘 제가 만들 프로그램은 특정 기간 동안의 코인 가격들을 불러오고 이 코인이 앞으로 오를지 아니면 내릴지 지표를 계산해서 자동으로 예측하는 일명 미래 예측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준비물은 총 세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 준비물은 코딩을 셋업할 서버입니다. 한 달에 적게는 삼 불에서 평균적으로 오 불 정도만 내면 해당 서버 안에서 최소 열 개 이상의 파이썬 프로그램들을 무리 없이 돌릴 수가 있습니다. 세팅 방법이 조금 복잡하니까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에이투 호스팅으로 와주시면 되는데요. 링크는 제가 댓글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브이피에스 호스팅을 찾아주시고 여기 Get Started 버튼을 눌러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보시다시피 여러분의 서버에 할당할 도메인이 필요한데 간단하게 가비아나 혹은 네임칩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요건 제가 오늘 영상에서 따로 보여드리진 않고 기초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존에 갖고 있던 도메인인 successwiki 닷 넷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마치셨다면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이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서버 옵션 같은 경우는 위치인데요. 여기를 유에스에이 아리조나로 해주시면 되고요. Operating system은 우분투에서 가장 최신 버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리시면 컨트롤 패널이 있는데 요거는 선택사항입니다. 만약에 하시고 싶으시다 그러면 외부조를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username과 패스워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원하는 거를 입력하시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체크아웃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Payment 같은 경우는 뭐 보통 크레딧 카드로 하시거나 페이팔로 하시면 편하겠죠. 결제를 완료해 줍니다. 서버가 생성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그 시간 동안 커뮤니티에 오셔서 오늘 영상 실습 자료 자동화 코드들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프로그램에서는 바이낸스의 K-Line 에이피아이, 즉 candlestick 에이피아이를 사용할 건데요.
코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에이피아이 document를 읽어도 따라하기 힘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코드를 커뮤니티 멤버 자료에 올려놓았습니다. 이미 테스트를 마친 코드들이라 복사만 하면 바로 작동이 되고요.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칠 일 동안은 무료 체험 기간이 가능하니까 이용해보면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커뮤니티인 AI 노코드 오토메이션을 AI 노코드 랩으로 rebranding해서 앞으로도 오늘 영상같이 더 다양한 주제에서 수익화 낼 수 있는 방법을 전해드립니다. 자, 서버가 setup이 완료가 되었으면 메인 대시보드에서 여러분의 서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View Detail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스크롤을 내리셔서 Additional Information 탭을 클릭하시면 여러분 서버에 대한 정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username이 뭔지, 그리고 패스워드가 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IP address와 SSH port가 뭔지를 기억하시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Namecheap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 도메인에서 Manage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Advanced 디엔에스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에이투 호스팅에서 확인 가능한 여러분의 서버 IP address 있죠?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주고 레코드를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타입은 A record, 그리고 value는 방금 여러분이 보셨던 IP address를 붙여 넣어 그리고 호스트라는 게 있는데 자, 지금 에이투 호스팅을 돌아가서 server information을 눌러보시면 host name이 서버 점 여러분 도메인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 앞에 있는 서버를 복사를 해주시고요. 여러분 도메인 플랫폼으로 돌아가서 호스트에 해당 서버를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Save Change를 누르면 여러분 도메인이 해당 서버에 정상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제 윈도우신 분들은 씨엠디를 켜주시고요. 맥이신 분들은 터미널을 열어주셔서 명령어를 좀 입력할 겁니다. 저희가 할 게 뭐냐면 서버에 접속을 할 건데요. 필요한 정보가 사실 에이투 호스팅에 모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스에스에이치를 위해서 필요한 username, 패스워드, IP address, 그리고 port number까지 모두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명령어를 적어줘야 되냐? 에스에스에이치를 적어주시고요. 스페이스바 대시 P, 이건 port number를 위해서 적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port number 칠천팔백이십이를 입력해 주시고 다시 한번 스페이스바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의 username 있죠? 아마 보통 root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골뱅이 그리고 여러분의 IP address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 패스워드를 입력해 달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패스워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패스워드를 입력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죠? 하지만 입력이 된 거니까 입력을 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정상적으로 여러분 서버에 접속이 됩니다. 자, 서버에 들어왔으면 우선 첫 번째로 패키지들을 설치해 줄 건데요. 여기서 말하는 패키지들이란 여러분 서버 안에서 프로그램들이 동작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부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모든 게 최신 버전이겠지만 혹시 몰라서 사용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대로 입력해서 엔터를 눌러주시고요. 이제 제가 여기에 쓰는 명령어들은 전부 다 정리해서 커뮤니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세스가 완료되고 다시 여러분의 커서가 깜빡깜빡거리면 그 다음에는 나노라는 에디터를 설치해 줄 겁니다. 자, 나노가 설치가 완료됐는데요. 그대로 사용하면 한글이 입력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금 조정을 해줄 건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명령어를 붙여 넣어 주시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서버를 한번 재부팅을 해줘야 되거든요. 리부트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하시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자, 그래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지금 나와진 게 보이죠? 지금 루트 서버가 아니라 이제 저 로컬 컴퓨터로 다시 돌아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재시작을 하고 난 다음에는 다시 한번 에스에스에이치 명령어로 여러분 서버에 접속해 줍니다. 자, 다시 들어와서 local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해 줍니다. 그래서 해당 명령어 가장 상단에 케이오케이알 유티에프 팔이 보이시면 세팅이 정상적으로 적용이 된 겁니다. 그리고 나노 이외에도 필요한 패키지들을 설치해 줄 겁니다. 요 명령어를 가져다가 엔터를 눌러주시고요. 방금 설치한 패키지들은 프로그래밍을 할 때, 특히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할 때 꼭 필요한 패키지들이었기 때문에 설치를 해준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방화벽 설정을 할 건데요. 여러분 서버가 해킹을 당하면 안 되잖아요. 꼭 필요한 스텝입니다. 해당 명령어 입력하시고 엔터 눌러주시고요. 방화벽을 활성화까지 해주는 명령어도 입력해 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할지 말지를 물어보는데 Y 하고 엔터 눌러주시면 되고요. 방화벽이 성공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초 세팅을 끝냈으니까 저희가 프로젝트 폴더를 만들러 갈 겁니다. 사실 이 프로젝트 폴더를 만드는 경로는 여러분이 편한 곳에 만드시면 되는데 저를 그대로 따라하시면 될 수 있게 제 거를 보고 따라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어, optional이라는 폴더로 들어가는 명령어를 입력할 거고요. 해당 폴더 안에서 제가 원하는 곳에 Crypto Trading Signal이라는 폴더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해당 프로젝트 폴더로 이동을 하게 되면 지금 이 명령어 앞에 위치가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저는 지금 이 Crypto Trading Signal이라는 폴더 안에서 명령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상 환경이라는 거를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배포할 건데, 이 가상 환경이 좋은 이유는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열 개를 배포하든 이십 개를 배포하든 각각 프로젝트마다 다른 개발 환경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단계고요. 이 명령어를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가상 환경을 활성화하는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여러분이 명령어를 치는 곳 가장 앞에 venv라는 단어가 보일 겁니다. 이게 보이면 아, 가상 환경이 잘 세팅이 됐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상 환경 안에서만 필요한 패키지들을 다시 한번 설치를 해주시고요. 쭉 설치가 진행될 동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이는 모든 명령어는 제가 다 한 군데 모아놔서 커뮤니티에 올려놓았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됐으면 이 폴더 안에 총 다섯 개의 파일을 만들 건데요. 해당 파일들은 process data, collect data, update data, calculate indicators, 그리고 calculate signals입니다. 이제 각각 파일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프로세스 데이터는 이 모든 파일들을 총괄하는 지휘관 역할이고요. collect data랑 업데이트 데이터는 코인들의 지난 가격과 기타 정보들을 모두 갖고 오는 로직을 포함하는 파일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개의 파일들은 해당 가격과 정보들을 가지고 지표를 계산하고 분석해서 방향성을 예측해주는 로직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파일을 만들 건데요. 첫 번째 만들 파일은 process data py 파일입니다. 필요한 명령어는 nano process underscore data 점 py고요. 엔터를 눌러주시면 아까 보셨던 이 메모장 같은 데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 제가 올려놨던 파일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거기 안에 있는 코드들을 그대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X를 누르시면 이 밑에 save를 할지를 물어보거든요. Y를 눌러주고 엔터를 눌러주면 저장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만들 파일은 collect data입니다. 그래서 nano collect data py로 엔터를 눌러주시고요. 동일하게 코드를 갖고 와서 붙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코드를 나갈 때는 컨트롤 X를 눌러주시면 밑에 저장할지를 물어보고요. Y를 입력하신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나머지 세 개 파일도 그대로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의 파일을 모두 다 입력을 했고요. 사실상 이러면 다 끝난 겁니다. 왜냐면 제가 이 코드들을 이미 backtest를 통해서 testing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바로 작동을 하는 코드들입니다. 자, 서버 세팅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그 다음 단계인 Make 자동화 setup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Make 오셨으면 가장 먼저 필요한 모듈은 에스에스에이치 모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액션이 하나밖에 없는데 execute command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필요한 정보들을 적어줄 겁니다. 먼저 connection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create connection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이름은 여러분이 알아보기 편하시게 아무렇게나 바꾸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에이투 hosting server connect로 바꿀 거고요. 호스트는 여러분 서버 아이피 address 있죠. 그 아이피 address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uthentication type은 username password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 밑에 show advanced setting을 누르면 port number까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port number는 저희는 칠천팔백이십이 번이었잖아요. Port number도 같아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port number를 확인을 해주시고 여기 나와 있는 port number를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칠천팔백이십이 번을 입력해 주시고 여기 보이는 username과 패스워드는 여기 있는 해당 username과 해당 패스워드입니다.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제대로 입력했다면 하단에 save 버튼을 눌러줍니다. connection이 정상적으로 연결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모드를 클릭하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execute command로 고정해 주시면 되고 여기에 command를 입력해야 되는데 command를 입력하기 전에 저희가 variable을 몇 개 좀 만들겠습니다. 여기서 variable이란 변수입니다. 특정 값을 만들어 놓고 저희가 편하게 편하게 불러오는 건데요. 자, 변수 설정을 어떻게 하냐? 하단에 tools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쭉 내리시다 보면 이 중간에 set multiple variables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게 h보다 앞에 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 클릭하시면 여러분이 변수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총 네 가지 변수를 설정할 건데 첫 번째 변수는 심볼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정보를 가져올 때 해당 코인의 심볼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선 심볼이 필요하고요. value는 가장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티씨 유에스디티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variable은 인터벌입니다. 여러분이 뭐 일 분봉을 가져올지 오 분봉을 가져올지 삼십 분봉을 가져올지 그거를 설정하실 수가 있고 전 이거를 오 분봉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variable은 저희가 이 정보를 어느 시점부터 현재까지 모든 정보를 가져올 거냐인데 너무 과거의 데이터부터 갖고 와도 의미가 없고 너무 빠른 데이터를 갖고 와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적당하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가져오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variable은 reset이라는 variable인데 저희가 이제 데이터를 만들 거거든요. 근데 이 프로세스를 초기화해서 데이터를 새로 만들고 싶을 때 이 reset variable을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값은 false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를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모듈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해당 공간에 제 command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줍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symbol, interval, start date, reset 똑같이 있죠? 여기를 심볼을 클릭해서 원래 이 기존에 있던 검정색을 지워주시고 왼쪽 tool에서 심볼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제대로 변경이 됩니다. 나머지 똑같이 기존에 있던 거 지워주시고 인터벌은 인터벌 갖고 와주시고 start date도 variable에서 갖고 와주시고 마지막으로 리셋도 리셋에서 갖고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참고로 이 변수들은 여러분이 그때그때 편한 걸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정상적으로 작동됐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이걸 돌려볼까요? 에스에스에이치 모듈을 우측 클릭한 다음에 run this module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설정했던 게 심볼은 인터벌은 오 분, start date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로 지정했었습니다. 뒤에 나오는 거는 이제 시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셋은 false 하고 오케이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제 세팅을 그대로 잘 따라 하셨다면 이렇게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자, 해당 모듈이 제대로 작동하는 걸 알았으니까 그 다음 모듈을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결과가 보시면 JSON 형식으로 주지만 이거를 따로따로 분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추가할 모듈은 parse json이라는 모듈입니다. 요거를 검색해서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 여러분이 갖고 올 건 에스에스에이치에서 갖고 온 이 아웃풋입니다. 갖고 와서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해당 모듈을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결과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결과를 그대로 복사해서 테스트에다가 붙여넣기 하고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하나의 뭉텅이였는데 이게 각각 시그널, 심볼, indicator 그리고 타임으로 분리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지금 보이는 시그널은 long도 아니고 short도 아닙니다. 그래서 해당 상황에서는 저희가 따로 할 자동화는 없지만 근데 여기 보이는 시그널이 만약에 long이나 short이었다.
그러면 뭔가 알림을 주는 자동화를 만들어야겠죠. 자, 그래서 그 다음 추가할 모듈은 바로 라우터입니다. 라우터마다 조건을 설정해 줄 건데 위에 조건 같은 경우는 long이 나왔을 때 위에 조건으로 가게 만들어 줄 거고요. 밑에 조건은 시그널이 숏이 나왔을 때 밑으로 가게 조정을 해줄 겁니다. 자, 여기 중간에 점점점을 클릭을 해주시면 여러분이 컨디션을 조정할 수가 있는데 해당 컨디션에 제이슨에서 만든 시그널이 long이 되었을 때 모두 대문자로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밑으로 가는 컨디션은 컨디션 자체가 똑같이 시그널이지만 이번엔 long이 아니라 숏이 됐을 때로 적어주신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단순하게 long만 시그널을 알려준다던가 혹은 반대로 숏만 시그널을 알려주지 않는 건 저희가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그 모든 시그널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따로따로 설정을 해준 겁니다. 자, 각각 컨디션에 레이블을 붙여서 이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로 가는 건 long 시그널일 때, 밑으로 가는 건 숏 시그널일 때. 자, long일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텔레그램 봇을 사용해서 알림 봇을 만들 겁니다. 텔레그램 검색을 해주시고요. 이 중에서 send a text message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connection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아직 텔레그램 봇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토큰이 없습니다. 자, 어떻게 만드느냐? 자, 텔레그램을 오셔서 골뱅이 BotFather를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러 개가 나오는데, 자, 진짜인 걸 아는 방법은 이렇게 파란색 정식 마크랑 여러 명의 사용자가 이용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채널을 클릭해 주시고 요 하단에 보이는 스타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이 입력하셔야 되는 명령어는 슬래시 해주시고 이 처음 나오는 new bot 있죠? 이 new bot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름을 넣어달라고 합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crypto 시그널 알림 봇이기 때문에 crypto 시그널 봇이라고 이름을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엔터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username을 정해달라고 하네요. 이제 사용자들한테 보여지는 이름인데, 자, 똑같이 한번 crypto 시그널 bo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썼을 것 같은데, 네, 그쵸. 누가 이미 썼기 때문에 해당 username은 사용할 수가 없고 앞에 에스더블유를 붙인 다음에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 제 주소가 나왔습니다. 주소도 나왔고 토큰도 나왔는데 여기 있는 이 토큰을 복사하셔서 Make로 돌아가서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save를 눌러주시고요. 자, connection이 완료가 됐고 여러분이 이제 여기에 어떤 챗에다가 메시지를 보낼 건지 그리고 어떤 텍스트, 어떤 메시지를 보낼 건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챗 아이디를 얻기 위해서 제가 테스트 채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sw underscore test 채널이라는 테스트 채널을 만들었고요. 요 아이디를 그대로 갖다 줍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채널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채널로 돌아가서 아까 저희가 만들어놨던 봇 있죠? 그 봇을 이 채널에 추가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 subscriber plus를 눌러주시고 아까 만들었던 봇을 add를 해줍니다. 메시지가 하나 나오는데 봇은 admin으로밖에 add를 할 수가 없다. 네, 괜찮죠? make admin으로 만들어주시고요. 자, 쭉 보시고 그대로 save를 눌러줍니다. 자, 보낼 메시지에는 제가 적어놓은 거를 그대로 갖고 오시면 되는데 아까처럼 검정색들은 지워주고 요 변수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심볼 같은 경우는 지워주고 왼쪽에서 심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도 똑같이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료가 됐고요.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자, 숏 시그널에도 long 시그널처럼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네, 들어있는 내용도 똑같습니다. 이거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밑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걸 왜 굳이 따로 만드냐? 여러분이 이 자동화를 조금 더 계속 만들어 가시다 보면 long일 때, 숏일 때 좀 다르게 자동화를 하고 싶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뼈대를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도 똑같이 작업을 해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자동화 자체는 세팅이 끝났고요. 자, 세팅이 끝났으면 자동화가 제대로 돌아가는지 한번 실행을 해봐야겠죠. 요 하단에 Run Once 버튼을 눌러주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이렇게 variable이 설정이 됐고 이 variable을 가지고 자동화가 실행이 됩니다. 근데 보, 보시면 자동화가 여기서 끝났어요. 텔레그램 봇이 이쪽으로도 가지도 않았고 이쪽으로 가지도 않았습니다. 자, 이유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그널이 long도 아니고 숏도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텔레그램도 보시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났죠. 자, 근데 이러면 저희가 진짜 자동화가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길이 없으니까 세팅을 하나 바꿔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이 long이나 숏이 아니라 none일 때도 이게 작동이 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를 눌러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동화 실행을 눌러줍니다. 아, 자, 에러가 나서 제가 보니까 실수가 있었습니다. 요 챗 아이디 앞에 골뱅이를 붙여 넣어 주었어야 되는데 요걸 제가 깜빡해가지고 골뱅이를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도 똑같이 골뱅이를 붙여서 챗 아이디를 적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러고 다시 한번 자동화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화가 끝나고 나면 성공적으로 메시지가 발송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텔레그램에 직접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텔레그램 테스트 채널이죠. 여기 보면은 테스트 채널 봇이 성공적으로 원하는 시그널을 보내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코딩을 어떻게 세팅해 놨냐면은 long이나 숏 시그널 같은 경우는 어떤 indicator들이 trigger가 돼서 이 long과 숏 시그널이 발생을 했는지 그리고 언제 발생을 했는지 그런 식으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마지막 남은 작업은 이 자동화 작업을 저희가 항상 와서 실행시킬 수 없으니까 매번 뭐 오 분마다 돌아가게 한다던가 십오 분마다 돌아가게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놔야겠죠. 저희가 지금은 이게 오 분봉을 기준으로 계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 분마다 자동화가 돌아가면 제일 효과가 좋습니다. 여러분이 메이크를 프로 버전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다면은 스케줄 오 분 세팅이 가능합니다. 자, 근데 무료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여기 variable 들어가셔서 오로 되어 있는 시간을 십오로 바꿔주시고요.
오케이를 누르신 다음에 이 밑에 시간을 십오 분 설정하셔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게 세팅이 완료가 되면은 시나리오를 activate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화 작업을 다 해봤고요. 텔레그램 봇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이 프로세스가 헷갈리신 분들은 두 번, 세 번 보시면서 여러분의 스킬로 만드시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좋은 봇은 무엇인지, 여러분이 그동안 만들고 싶었던 봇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봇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지식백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